안녕하세요. 이번에 일주일 동안 서울에서 놀아버리기 일정을 저희가 잡았는데, 화요일인 오늘은 언니랑 동생이랑 유진유라 데이트 코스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타자로 선정한 곳은 일본 가정식, 가정식 집인데요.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요.
오늘 유라를 데리고 어, 제가 다니던 네일샵을 갈 거기 때문에 유라 처음이거든요, 네일 하는 거. 그래서 지금 어떤 거 할지 자기가 캡처해놓은 디자인을 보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제 손톱도 굉장히 작은데 제 동생 손톱은 정말 정말 작거든요.
열심히 길렀다고 말해줘.
열심히 길렀는데 가면 이제 쌤한테 예쁘게 모양 잡아달라고 하려면 너무 짧게 가면 안 돼서 제가 좀 길러놓으라고 했더니 이렇게 열심히 길러놨어요. <laughs> 금방이라도 손대면 톡하고 휘어질 것 같아.
이거는 제가 시킨 치킨 난만이라는, 난반이라는 거예요.
이거는 제가 시킨
치즈.
돈카츠.
음. 생각보다 바빴어. 네. 교수님들이 정말 너무하게 과제를 내주셔가지고.
아, 진짜요?
과제가 얼마나 많아요?
음, 잠을 잘 못 자.
아, 그 정도로? 잠을 못 잘 정도로?
네, 저 손톱이 많이 예뻐졌어요.
<laughs>
생각보다 괜찮았어요.
귀여워.
응. 치즈 추가해서 먹어요.
와, 라인이 진짜 섬세하다.
그 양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
이거 엄지, 엄지 보여줘.
이렇게 엄지.
얘기해줘.
귀여운 찰리브라운. 이쪽은, 이쪽은 하투. 이렇게.
조물조물 해봐. <laughs>
지금은 저희가 좋아하는 뷰티 블로거 중에 우린이라는 분이 계시거든요.
지금은 뷰티 유튜버.
뷰티 유튜버?
응.
근데 그분 어머니께서 카페를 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카페 구경 왔어요.
네. 우리님이 있을지. <laughs> 근데 꼭 그거 아니더라도 보니까 되게 음료랑 메뉴들이 되게 조, 좋아 보이더라고요. 카페도 예쁘고. 그래서 놀러 올 겸 왔습니다.
저희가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. 대박이에요. 이거는 아보카도 샌드위치였던 것 같고, 이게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이거는 바나나 곡물 쉐이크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슈페너라고 커피 종류입니다. 이 위에 생크림이야. 아이스크림이야?
생크림.
생크림이지? 생크림. 그리고 동생은 요걸 배경으로 자기 손톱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 먹어볼게요. 아몬드가 솔솔 뿌려져 있어요.
맛있어?
응. 미숫가루랑 바나나 맛 나.
맛있겠다.
오히려 그래서 내 생각처럼 뭐 네가 이미 아직까지는 뭐 성공 가수는 아니니까
바나나 맛이 미세하게 느껴진다. 완전 좀 걸쭉하고 진짜 약간 한 끼 그 쉐이크 같은, 그치?
응. 네. 아이슈페너를 이게 이 층 슈페너였나?
응.
아무튼 슈페너인데 이름이 그 슈페너를 먹어보고 싶었는데 무서워서 못 먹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 시켜봤는데
왜 무서웠어?
돈이 날라갈까 봐.
아, 뭔 맛없을까 봐?
음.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 생각보다 생크림이 되게 딱딱해.
그냥 일단 마셔. 어, 그거 <clears throat> 그냥 냅두고.
그냥 마시면 아메리카노죠.
음, 그럼 조금 마신 다음에 그걸 섞어야겠다.
응. 음, 생크림 너무 맛있다.
먹을, 다 잘라놓기보단 먹을 때마다 해야겠어.
한 입 먹어봐, 자르고.
내가?
어, 무슨 맛인지. 나 아보카도 안 먹어봐서 좀 겁난단 말이야.
나도 안 먹어봤어.
음,
어때?
맛있는데?
그래?
그러니까 좀, 음, 되게 뭉그러져.
어?
야, 너무 가까이. <laughs> 되게 뭉그러져.
여러분, 대박이에요. <laughs> 이게 뭐냐면요, 유라가 얘기해 줄 거예요.
그 우리님 어머님께서 저희가 메뉴 하나 더 시키러 갔는데 어머님께서 이걸 막 들고 나오셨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 저희 주려고 만드신 거였더라고요.
대박 대박. 저희가 우리님 영상에서 보고 왔다고 하시니까, 하니까, 하시니까 주셨나봐요. 대박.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완전 깜짝 놀랐어. 감자. 응, 같이 세 개 찍어서 먹어야 돼. 알았어, 알았어. 양파, 버섯, 감자. 아,
이게 제, 저희가 새로 시켰던 햄치즈 크루아상인데요. 이름에 비해 비주얼이 엄청나요. 생각보다 양도 많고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이게 육천 원밖에 안 했나? 언니가 샐러드 먹고 싶다 그랬는데 먹어라.
헉, 나는 샐러드까지 나올 줄 몰랐어.
나도.
음.
생각보다 이게 두툼해가지고 한 입이 커.
나는 이런 프레쉬한 맛이 너무 좋아. 그리고 햄과 치즈의 짠맛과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달콤한 맛이다. 그 조합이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리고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한 입 가득 찬다는 게 너무 좋아. 뭔지 알지?
응.
아, 그리고 토마토 이런 게 너무 싱싱해. 여기서 완전 포식을 했어. 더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다.
나도 그 생각했어.
아, 유명해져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긴 한데 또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기도 하고.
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으면 우리가 즐길 수가.
사실 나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와본 카페 중에 가장 편안함을 느낀 것 같아. 그치? 아, 오바 떠지 말고 그냥
아, 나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.
뭐, 뭐.
I got you, babe. I got, I got you.
앙칼 초콜릿 러브 원해.
너를 가질래.
슬기야 고마워. 우리 유라 화보 찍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.
너
더 발라. 너무 찔끔 바른 거 아니야?
쌩얼에 입술만 진하면 웃기잖아.
어, 나 지금 웃겨?
아니, 언니는 쌩얼도 하얗잖아. 난 누렇고.
나 지금 안, 안 하얘. 초래.
그만해.
저희는 카페에서 나와서 지하철 타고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.
지금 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
우리님은 안 계셨습니다. 아침에 오전에 잠깐 있다가 가셨대요. 그래서 저희는 오후에 있었기 때문에 볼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영상에 종종 나오시던 어머님을 본 것도 신기했어.
차 기다렸다가.
그치? 그리고 맛있는 걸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
여기도 집인가 봐, 언니.
아, 덥고 끈적거린다.
맞아. 너무 더워.
근데 오늘 약간 재밌지 않았어?
어, 오늘 좀 약간 좋았어.
아,
막판에 약간 심장 떨었던 거 말고만, 그것만 아니었으면 완벽했을 것 같은데.
커피를 두 잔이나 먹어서 심장이 콩닥거린대요.
원래 하, 안 그랬는데 늙었나 봐요. 그리고 뭔가 저는 그런 게 있거든요. 카페에 가면 일단 처음 간 곳에서는 커피 맛을 봐야 된다는 그런 나만의 약간 그런 기준이 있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한번 가봤던 데면은 무슨 에이드를 시키든 뭘 하, 그렇기도 하는데 카페에서 음료수 마실 때도 있는데 처음 간 곳에서는 그냥 뭔가 항상 커피를 먼저 시키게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슈페너 시켰어요.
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심장이 벌렁벌렁.
그러니까 어, 원래 안 그랬는데.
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
마무리를.
어? 어떻게 알았어? 내 마음의 소리. 마무리할게요. 음.
하나, 둘, 셋. 뿅! 아, 안녕.
안녕하려고 했는데? <laughs>
안녕. 하나, 둘.